요 문제는 지금 지티가 최고차항이 계수가 일인 이차 함수고 에프티가 지금 만나는 점의 개수잖아요. 그러니까는 실제로 에프티가 지금 불연속이란 말이야. 에프티가 불연속이고 실제로 지티는 연속이니까 모든 실수 t에서 연속이다? 문제가 안 되는 거지. 그럼 불연속 지점만 찾아내가지고 실제 연속을 만들어야 되는데 에프티를 지금 살펴보니까 y equal t, 그러니까 실제로 상수함수지. 요렇게 상수함수. 얘하고 만나는 점의 개수. 쉽게 얘기해서 t가 다음과 같은 크기면은 두 점에서 만나고, 우리가 실제로 이 절대값이 지금 요렇게 표현되어 있어가지고 x, x 마이너스 이 묶을 수 있으니까 영하고 이에서 절편이 될 것이고, 자, 가운데 부분 접어서 올렸지. 지금 여기가 일이 되겠지. 그럼 일을 집어넣으면 저기다가 자, 일 마이너스 이의 절대값이지. 여기가 일이 되겠지. 그렇다면 나는 y equal t라는 게, 자, t가 일인 경우지. 여기가 여기는 이제 t가 일보다 큰 경우가 될 거야. 그럼 t가 일보다 큰 경우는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나지. 요 점하고 요 점하고. 자, t가 일인 경우는 보다시피 세 점에서 만나지. 자, 그렇다면 t가 영인 경우는 요거, 요거 무슨 축이냐, 요거. 요거 x축이지. 그지? 이게 x축인 경우는 두 점에서 만나. 자, 이 중간선상 보이지? 이 중간선상에서는 y equal t가, 자, t의 범위가 이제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을 건데, 자, 요럴 때는 몇 점에서 만나, 지금? 네 점에서 만나지. 결과론적으로는, 자, 불연속이 되는 지점이 문제였잖아요. 요게 이제 불연속이 되는 지점일 것이고, 그 다음 t가 지금 음수가 될 수도 있지. y equal t인데 안 만날 수도 있는 거지, 이렇게. 그러면은, 아, t가 영인 경우도 불연속이 되겠지. 이렇게 두 개가 이제 불연속 지점을 찾았던 거야. 그럼 결론적으로는, 아, 불연속인 지점이 t가 누구랑 누구였다? 영 또는 일이었다는 거고, 아, 나는 그 지점에서 이 곱해진 함수잖아요. 곱해진 함수가 연속이 되려면 어떻게 돼야 돼? 아, 지티가 이차 함수인데 이 부분을 근으로 가져야 되겠지. t 곱하기 t 빼기 일 이렇게 잡을 수 있지. 자, 분명히 계수를 알아야 되지만 문제에서 주고 있었어. 그지? 계수가 일이 되기 때문에 지티를 완성해도 무방하다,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. 그러면 나는 에프 삼이었으니까, 그지? 에프 삼이면은 만나는 점의 개수가 아까 처음에 이쪽 따라가지. 요거 요거. 맞지? 그래서 에프 삼은 몇 개지? 두 개가 되겠지. 자, 지 삼은 여기다 삼 집어넣으면 되겠지? 삼 집어넣으면 삼이 육이 되겠지. 그럼 팔이 되지. 안 멈추니 이거?